미스터트롯3 삼 회 김용빈이 무대 전 약을 먹는 이유? 완벽해 보이는 삶 뒤에 김용빈에게서 빼앗긴 이것은? 김용빈 삼십은 국악과 트로트라는 두 가지 음악 장르를 넘나드는 실력파 아티스트로 어린 시절부터 탁월한 재능을 인정받은 인물입니다. 그는 이십일 년의 긴 경력을 자랑하며 단순히 어린 트로트 신동으로 머무르지 않고 깊은 감성과 탄탄한 실력을 갖춘 성숙한 음악가로 성장해왔습니다. 하지만 그의 인생은 결코 순탄치 않았습니다. 화려한 무대 뒤에는 상처와 고뇌가 가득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이를 음악으로 승화시켜 자신만의 길을 걸어왔습니다. 이번 글에서는 김용빈의 삶과 음악 여정을 다각도로 조명하고 최근 미스터트롯3 복귀를 통해 보여준 새로운 도전에 대해 깊이 있게 분석해보겠습니다. 김용빈의 어린 시절은 평탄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다섯 살 때 부모님의 이혼으로 인해 할머니와 함께 살게 되었으며, 이러한 가족사는 그의 정서적 성장과 음악 여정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부모님의 부재 속에서 그는 외로움과 자기 연민을 느끼며 성장했지만, 할머니는 단순한 보호자를 넘어선 어머니와도 같은 존재였습니다. 김용빈의 할머니는 대구에서 유명한 미용사로 일하며 생계를 책임졌고, 손자의 음악적 재능을 발견한 후 그의 꿈을 위해 헌신적으로 지원했습니다. 어린 김용빈이 동네 노래자랑 대회에 나가 처음 주목받았을 때도 할머니는 그를 적극적으로 도왔습니다. 김용빈은 이후 전국 각지에서 열리는 경연대회에 참가하며 점차 자신의 이름을 알리기 시작했고, 이를 계기로 트로트 가수로서의 길을 본격적으로 걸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가족사는 시간이 흐를수록 더 복잡해졌습니다. 부모님은 각자의 삶을 새롭게 꾸렸고, 그는 새로운 형제들과의 관계 속에서 정서적 갈등을 겪어야 했습니다. 이러한 경험은 그에게 큰 상처를 남겼지만 동시에 그의 음악적 표현에 깊은 감성과 진정성을 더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김용빈의 음악 여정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한 사람은 바로 그의 할머니였습니다. 할머니는 손자의 재능을 일찍이 알아보고 손자를 위해 자신의 삶을 완전히 바쳤습니다. 이른 새벽부터 일어나 김용빈의 아침 식사를 준비하고 학교와 공연장을 오가는 그의 일정을 도맡아 관리하며 매니저 역할까지 했습니다. 특히 할머니와 손자의 관계는 단순히 가족의 유대를 넘어 서로를 지지하고 의지하는 특별한 관계로 발전했습니다. 김용빈은 자신의 공연에서 늘 할머니를 언급하며 그녀의 헌신과 사랑을 강조했고, 이는 팬들에게도 깊은 감동을 주었습니다.
할머니는 항상 공연장 한편에서 손자를 지켜보며 그의 성공을 함께 기뻐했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단순한 돌봄을 넘어 가족 간의 사랑과 헌신이 어떻게 사람을 변화시키고 성장시킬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강력한 사례로 남았습니다. 김용빈은 어린 나이에 트로트 신동으로 주목받으며 여러 방송 프로그램과 무대에서 활발히 활동했습니다. 그의 독창적인 창법과 감성적인 무대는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렸고 그는 곧 전국적으로 사랑받는 가수로 자리 잡았습니다. 열 살 때부터 시작된 그의 무대 경력은 아마추어와 프로 활동을 합쳐 이백 회에 이를 정도로 탄탄한 기반을 자랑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경력은 결코 순탄하지 않았습니다. 어린 나이에 시작된 활동은 그에게 큰 부담감으로 다가왔고 결국 정신적, 신체적 어려움을 초래했습니다. 김용빈은 공황장애와 강박장애를 겪으며 무대에서 한동안 멀어져야 했습니다. 칠 년이라는 긴 공백기는 그에게 큰 도전이었지만 이를 통해 그는 음악과 인생에 대해 더 깊이 고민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김용빈은 한 인터뷰에서 어린 나이에 활동을 시작한 것이 자신에게 큰 압박으로 다가왔으며 가족의 부재와 어려운 성장 환경이 이러한 문제를 악화시켰다고 언급한 바 있습니다. 그의 부모님은 각자의 삶에 바빠 아들의 문제를 제대로 인지하지 못했고 이는 그가 더 큰 외로움과 부담감을 느끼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오랜 공백기를 보낸 김용빈은 최근 미스터트롯 삼를 통해 다시 무대에 섰습니다. 그의 복귀는 단순한 활동 재개를 넘어 그의 음악 인생에서 새로운 장을 여는 순간이었습니다. 이번 무대에서 김용빈은 이전보다 더욱 성숙해진 모습과 깊어진 감성을 선보이며 많은 팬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특히 할머니를 떠올리며 무대에서 눈물을 흘리는 그의 모습은 많은 이들의 가슴을 울렸습니다. 그는 할머니가 세상을 떠나기 전까지도 항상 자신을 응원해 주었으며 그녀의 헌신이 자신의 음악 인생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쳤는지를 강조했습니다. 그는 할머니의 꿈을 이어받아 가수의 길을 계속 걷겠다고 다짐하며 앞으로도 그녀의 가르침을 가슴에 새기며 더 좋은 무대를 선보이겠다는 의지를 다졌습니다. 김용빈의 이야기는 단순히 한 가수의 성공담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의 음악에는 상실과 고난을 극복하고자 하는 의지가 담겨 있으며 이는 그의 노래를 듣는 이들에게도 깊은 울림을 선사합니다. 그의 음악은 단순한 재능 이상의 가치를 지니고 있으며 가족 간의 사랑과 헌신, 그리고 이를 통해 얻은 힘이 사람을 얼마나 변화시킬 수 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그는 앞으로도 자신의 음악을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감동을 전하고자 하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오락을 넘어 삶의 깊은 의미와 감정을 담아내는 작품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특히 할머니와의 특별한 유대와 그녀의 헌신은 김용빈이 음악을 통해 세상과 소통하는 데 있어 중요한 원동력이 되어왔습니다. 이는 단순한 개인적인 경험을 넘어 우리가 가족의 가치와 사랑의 중요성을 다시금 생각하게 만듭니다. 김용빈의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어린 나이에 겪은 상처와 외로움, 그리고 그로 인한 정신적 어려움 속에서도 그는 포기하지 않고 자신만의 길을 찾아갔습니다. 그의 음악은 감성을 자극할 뿐만 아니라 삶의 복잡함과 아픔을 담아내어 공감을 이끌어냅니다. 특히 미스터트롯 삼를 통해 보여준 그의 복귀는 새로운 도전의 상징으로 김용빈의 음악 인생이 여전히 현재 진행형임을 입증했습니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삶의 이야기를 담아내는 하나의 드라마와도 같습니다. 노래를 통해 전달되는 진정성과 그의 이야기에서 느껴지는 인간미는 대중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며 김용빈이라는 아티스트를 단순히 노래 잘하는 가수가 아닌 삶의 메시지를 전하는 음악가로 각인시켰습니다. 김용빈의 인생과 음악 여정은 고난과 도전, 그리고 희망과 사랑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는 어린 시절부터 음악을 통해 자신의 상처를 치유하며 성장해왔고 지금도 계속해서 그 여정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할머니의 헌신과 사랑은 그의 음악적 정체성을 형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으며 이는 그의 무대와 노래 속에서 고스란히 드러납니다. 김용빈은 단순히 과거의 영광에 머물지 않고 새로운 도전을 통해 앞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삶의 어려움을 극복하고 희망을 찾을 수 있는 영감을 주며 앞으로도 그의 무대가 더욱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선사할 것이라 믿습니다. 이제 그는 트로트의 새로운 세대를 이끌어갈 가수로 자리매김하고 있으며 그의 성장이 어디까지 이어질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